음, 음, 어, 일어났어? 미안해. 나도 잠들었었어. 왜? 물? 아, 앉으려고? 아, 알았어. 도와줄게. 나 잡아. 천천히 일어나. 물 여기 있어. 천천히 마셔. 좀 어때? 괜찮아진 것 같아? 아, 근데 확실히 얼굴색이 좀 좋아졌어. 아, 근데 좀 닦아야겠다. 어? 기대, 기대. 땀 많이 흘렸네. 이마 좀 봐봐. 음, 열은 다 내렸나 봐. 아, 고생했다, 몸아. 몸살 감기랑 싸우느라고. 몸도 잘 못 챙기는 못난 주인 만나서 고생이 많네. 응? 왜? 아, 왜 쳐다봐. 하, 이러지 마. 지금 그렇게 쳐다보지 마. 그건 나중에 얘기하자. 너 다 낫고 몸 컨디션 좋아지면 그때 얘기하자. 다시 누워. 너 눕히고 나는 이제 갈게. 이러지 마. 내 손 놔줘. 나 갈 거야. 알아. 알아. 너가 무슨 얘기하고 싶어 하는지. 응, 알아. 근데 그때 너가 나한테 다 털어놓기 전부터 이미 눈치는 챘었어. 당연하지. 내가 아무리 둔하고 그래도 그거 뛰어넘을 만큼 너가 대놓고 티냈잖아. 말은 툭툭 짜증나게 해도 밤에 자기 전에 꼭 전화하고 나 어딨는지 뭐 하는지 뭐 먹고 싶은지 계속 궁금해해주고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멀리서든 가까이서든 넌 항상 내 옆에 있더라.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, 아니 기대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넌 항상 그렇게 내가 고개만 돌리면 옆에 있었어.
내가 그 자식이랑 사귄다고 할 때는 그 거리가 좀 더 멀어졌었어도 넌 절대 선 넘지 않고 있어줬잖아. 내가 차이고 왔더니 나보다 더 열받아 해주고. 겉으로는 나한테 호구라고 <laughs> 내가 호구여서 차였다고 놀리더라도 바로 그 자식 욕해주고 나 괜찮냐고 걱정해주고. 근데 있잖아. 나 그땐 괜찮다고 했었잖아. 나 하나도 안 괜찮아. 나 정말 단 하나도, 단 한 곳도 내 마음에 지금 좋은 곳이 없어. 나 그렇게 차이고 한 번도 울지도 못했어. 눈물도 안 나오더라. 그냥 마음이 죽어버린, 사라져버린 느낌이었어. 아니야. 그 사람 못 잊어서가 아니라 이제서야 모든 걸 알아버려서 그래. 내가 그 자식한테 얼마나 호구였는지, 걔가 얼마나 내 마음을 갖고 놀고 찢고 뭉개놓았는지 어떻게 1년 동안 몰랐지? 어떻게 나를 그렇게 취급하는 사람을 위해서 나는 그렇게 모든 걸 다 내놨던 거지? 난 내가 똑똑하게 세상 잘 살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당한지도 모르고 당한 걸 지금 알아버리니까 나 지금 내 자신이 너무 싫어. 진짜 자존감이라는 게 다 망가졌어. 물론 사귀면서도 뭔가 이게 잘못된 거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나 너한테도 아무한테도 그 얘기 하지 않았잖아. 그 사람이 못된 사람일 리 없다고 내가 계속 나를 설득했어. 내가 틀렸을 리 없다고. 나 정말 바보였어. 그래서 나 지금 너무 힘들어. 내가 너무 틀렸었어. 그 사람이 준 건 사랑도 아니었는데 그 사람 놓쳐버리면 나 이제 더 이상 나 사랑해줄 사람 없다고 생각했어. 그렇게까지 내가 나 자신을 너무 낮추고 학대했어. 아니야. 그 사람 잘못만 있는 거 아니잖아. 나도 잘못한 거야. 내가 나를 너무너무너무 하찮게 취급했어.
물론 그 사람이 한 행동은 그 사람 잘못이지만 내가 그걸 끊어내지 않고 다 받아주고 그랬잖아. 점점 망가지고 있었는데도 난 괜찮다고 나한테 계속 거짓말했어. 1년 동안이나. 모든 걸 다 내어줘도 그런 취급 받아도 되는 사람, 난 딱 그거였어. 나 그래서 그 잘못 다시 반복하기 싫어. 그래, 너 말처럼 남자친구로서의 너는 정말 그놈이랑은 비교도 안 될 거고, 그리고 너랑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나한테 큰 위로가 될 것도 알아. 그리고 너가 생각했던 게 맞아. 나도 너 좋아해. 아까 문 앞에서 너가 나한테로 쓰러졌을 때부터 지금까지 나 계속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안겨서가 아니라 너 어떻게 될까 봐. 너무 걱정되고 그냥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하고 있었어. 나한테 너가 얼마나 큰 기둥인데. 나 차이고 와서 너가 안아줬을 때 나 정말 오랜만에 따뜻하고 안정된 감정 느꼈었어. 그런데 적어도 지금은 너랑 시작 못하겠어. 왜냐고? 나도 너 아껴주고 싶으니까. 이렇게 너덜너덜해지고 다친 마음으로 너한테 가고 싶지 않아. 너한테만 기대서 너가 나 아껴주는 걸로 나 치료하고 싶지 않아. 나도 너가 기댈 수 있는 그런 단단한 사람이 먼저 되고 싶어. 내가 먼저 나아지고 혼자 스스로 일어나서 너한테 가고 싶어. 그러니까 나 정말 조금만 더 멘탈 붙잡고 조금만 더 마음 쉬고 조금 더 안정될 때까지, 그때까지만 기다려주면 안 돼? 그때까지 내 옆에서 나 계속 좋아해주면 안 돼? 아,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부탁인 거 아는데 나 잘하고 있었잖아. 한 번만 믿고 기다려줘. 그리고 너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 또 있는데, 나 사실 진짜 마음이 너무 무너져서 다 포기하고 싶고 사람들도 다 밀어내는 중이었는데 넌 계속 붙어 있었잖아. 너가 날 아껴주고 싶어 한다고, 너가 나 사랑한다고, 너한테 오라고 나한테 다 털어놨을 때 그때 딱 정신이 들었어. 아, 날 진짜로 아껴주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구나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사랑해주는구나. 그리고 나 사실은 쓸모없는 사람 아니구나. 그 자식은 날 세상에서 제일 못난 사람으로 만들었는데 넌 내가 중요하다고 해줬어. 그래서 나 지금 내 낮은 자존감 때문에 혹시라도 너 상처 주기 싫어. 넌 내가 겪은 고통 겪게 하고 싶지 않아. 너를 위해서라도, 너의 행복을 위해서라도, 이런 나라도 같이 하고 싶어 하는 너를 위해서라도 나 진짜 이겨내야겠다 라고 마음먹은 거야. 너랑 같이라면 나도 다시 행복이란 것 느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하고. 그래서 이 말 해주고 싶었어. 고마워. 나 다시 살고 싶게 만들어줘서. 날 있는 그대로 이뻐해줘서. <laughs> 아, 안아주지 마. 나 위로하지 마. 아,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. 아, 안지 말래. 그래, 자기 관리 진짜라니까. <laughs> 장난 아니라고. 너 왜 울어? <laughs> 그러니까 아프지 마. 진짜 짜증나게. 알았어? <laughs> 이게 뭐야, 우리 둘 다. 아, 진짜.